고령화 사회에 치매로 병원을 찾는 노인 환자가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네, 환자 열 명 가운데 아홉 명은 칠십 대 이상이라고 합니다. 최하영 기자입니다.
올해 여든 살 박모 할머니는 삼, 사 년 전부터 자꾸 깜빡깜빡하는 버릇이 생겼습니다. 마음도 우울하고 행동거지도 바뀌자 병원을 찾았는데 진단 결과는 치매였습니다.
물도 안 붓고 올려놓고 불을 켜는 때도 있고, 응. 뭐 길을 가다가도 이제 좀 많이 헤매고.
치매로 병원을 찾는 환자는 꾸준히 느는 추세입니다. 지난 이천십일 년 이십구만여 명이던 환자는 지난해 사십오만여 명으로 부쩍 증가했습니다. 연령별로 보면 팔십 대 환자가 가장 많았고 칠십 대와 구십 세 이상 환자가 뒤를 이었습니다. 전체 환자 열 명 가운데 여덟, 아홉 명은 칠십 대 이상 노인 환자인 셈입니다. 치매의 가장 큰 원인은 바로 알츠하이머병입니다. 퇴행성 뇌질환으로 기억력이나 언어, 판단 능력이 점차 떨어지는 증상이 나타납니다. 이외에도 혈관 손상이나 알코올 등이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한번 치매에 걸리면 돌이킬 수 없는 만큼 예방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하루에 이제 어, 적어도 한 시간 정도의 유산소 운동 같은 거를 해주시고, 그다음에 친지분들이나 친척분들 아니면은 친구들 어, 꾸준히 만나가면서 아니면 종교생활 이런 것들을 꾸준히 유지하면서 사회적인 활동을 유지하시는 것.
만약 치매가 의심된다면 곧바로 병원을 찾아 조기 진단을 받는 것도 한 방법입니다. 초기에 치료하면 병의 진행을 늦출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정부는 치매관리 종합계획을 세우고 치매 정밀검진 비용을 건강보험에서 지원하고 중증 치매 환자 가정에 요양보호사가 이십사 시간 상주하는 방문 요양 서비스도 제공할 방침입니다. 와이티엔 최아영입니다.